청소부 주제에 왜 말을 안 들어? 어디서 짜증나게.
엄마!
쓰러진 어머니를 돕기 위해 딸은 달려오는데 그 모습을 못마땅해 하는 매니저.
어라? 이주임. 엄마가 청소부였어? 어쩐지 네 꼴도 하찮더라니.
사람을 때리고 비웃는 매니저. 그 모습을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는데
청소부가 뭐 잘못된 거라도 있나요?
어라? 감히 대드는 거야?
우리 엄마는 힘들게 돈 벌어서 더 공부시키셨어요. 그게 뭐가 창피한가요?
더럽고 하찮은 게 공부한다고 달라져? 너도 지금 개처럼 내 밑에서 밥벌이 하는 주제에.
백 과장님 말씀이 지나치시네요. 누구에게나 희망은 있어요.
심해? 더 심한 말로 해줄까? 청소부니까 쓰레기 좋아하지. 이 쓰레기나 받아. 사장님? 사장님이 왜 여기?
입 다물어!
사장님, 그게 아니라 청소부 주제에 자꾸 말끝마다 토를 달잖아요.
그만해! 직업에 귀천이 어딨어? 청소하시는 분들 덕에 우리가 깨끗한 사무실에서 일하는 거야. 알아들었어? 넌 해고야.
사장님, 저 정말 억울해요. 저는 정말
앞으로 매니저 업무는 이주임이 맡아. 어머니 잘 모시고.
무슨 소리세요? 절 자른다고요? 저 하찮은 인간들 때문에 절 자른다고요? 말해두는데 아무도 당신을 지지하지 않아. 사장 자리도 끝이야.
제가 잘했으면 구독 눌러주세요.
멋진 사장님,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